그래서 눈치 보다가 킨드레드 나왔는데 위쪽 조합 탄탄히 구성했고 아래쪽도 그렇고 프나틱이 밸런스적으로 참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일단 이렇게 보면 전 그런 점에서 만약 딱 하나만 뽑으라면 탑이스포츠 bottom이 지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네.
bottom 쪽에서 지금 탐켄치 카이날비기도 하고 뭐 전판도 생각나고 그리고 위에 갱플도 있는데다가 자르반도 어쨌든 초반 갱킹이 꽤나 뛰어난 친구라서 같이 다 연결되면서 bottom에서 주도권 잡고 위쪽으로 힘 올려 보내면 뭐 조합의 밸런스든 뭐 진영이 뭐가 어떻든 간에 어차피 조합은 굴리다 보면 힘은 살아나는 거잖아요.
아, 그건 그렇죠. 네.
돈으로 때릴 수 있는 거고 그런 쪽을 한번 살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쵸.
bottom에 힘 줘봐야겠죠.
이게 이제 bottom이 억지갱이 되거든요.
어, 네, 억제갱이 되고
네.
bottom이 억지갱이 되거든요.
성공할 것 같거든요.
예.
bottom이 억지갱이 되거든요.
어, 여기서
텔 잡고 다
커버 플레이 다 와요.
텔타가 진짜 많아요.
다 와요.
옵니다, 이거.
마무리가
네, 한타.
네.
일단 마무리했고
와, 이거 너무 너무
유현재 죽고.
이 다음에 일단 힐리세 쪽 잡고 그
빨려들었어요.
마무리됐고
네.
네.
다음에 잡고 예, 씨씨 연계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어쨌든 이게 체력
좀, 좀 깊었고 어?
네.
관리가 잘 돼서
너무 깊게
국초
예,
들어갔거든요, 지금.
세 명 아웃입니다.
탑이스포츠 어이구
어이구, 뒤, 뒤통 뒤통수 한 방. 아, 방도 안 들어.
오.
가다 살았습니다.
일단
그리고 네
아래쪽에 한 번 더.
갱플 궁지연 돼요.
이번에는 갱플 궁지원 정도 될 것 같은데,
네.
와, 마무리가
마무리가
최대한 야, 유한재 어떻게든 붙고
와, 될 것 같죠?
네
예.
죽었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탐켄치 브라움 구도인데 이 이후에 뭔가 반격이 되나요?
예.
안 될 것 같죠? 갱플랭크가 있는
어,
오,
입장에서
아 이거 또 죽는데요.
네. 가서 오기 전에 막거는 안 되죠?
예, 최대한 자르반 뛰어오고
와, 이미
화살!
있긴 한데
이미 죽었죠.
네.
어, 먼저 터지면
그리고 텔로 옵니다, 우리 하나.
그래도 기창가? 근데 이 다음에
네.
이러면 자르반
자, 충격판 언제쯤?
한 턴 버티고 그 다음에 나이트가
양양지터 이후에
오리아나 궁
일단
난입해서
있거든요.
호흡이 좀 안 맞긴 했는데
예.
네, 각도 보고 지금
아, 죽었죠.
아니
예.
이 킬 났습니다.
오른도 넘어왔고
탐켄치 브라움 구도 자체에서 탐켄치가 네 번 죽는다는 것 자체가 일단 또 죽어!
네.
어?
아직 안 끝났어요. 또 공오공.
다섯 번 죽었네요?
네 번이나 다섯 번이나 크게 차이 안 나라고 하기에는 이 경기가 가지고 있는 무게감이 너무 엄청나거든요.
네. 그쵸. 이거 단두 되고요, 나이트.
네.
어, 이거 진짜 위험한 것 같은데.
올라갈 때 조심, 올라갈 때 조심.
어...
예.
와... Q가?
네.
네.
전멸로.
아,
전면으로 피했는데 브라움 궁?
어이구. 네, 비경을 피했습니다만 여기서 네.
방패로 맞고
와.
일단 살긴 살았거든요. 어, 그래도 궁 교환함으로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로우 리스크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리스크 줄이면서 어찌 보면 뭐 언제 어떻게 싸움 열릴지 몰라.
네.
그래서 이거 아껴 두려고 해서 어떻게 잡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데
이번에 세 번, 네. 대격변 가다 놓고 네, 오른쪽에 걸 수 있냐?
억지로라도 네
잡을 수는 있, 와,
네.
잡아내려고.
네.
어.
에이.
이게 원래 탐켄치 가진 쪽에서 커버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예.
어,
그래서 최대한
애쉬도 오는데.
그래도 텔 타면서 해보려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예.
오리아나 노텔이라
자, 나이트.
싸우긴 하는데,
오!
와, 양해처 이후에 네.
일단은 오!
또 화살이
근데 애쉬
어?
있었고요.
궁극기!
자, 나이트 첫 데스.
나이트 터졌어요. 그 이후 교환, 이후 교환, 킬리스
네, 그러면 위쪽에서
근데 이거 오리아나 오고 있어서 괜찮아
방패 맞고
예.
보이거든요.
바로 브라움 점멸도 있어요. 브라움 점멸도 있어요.
그래서 눈치 보면서 오히려 앞으로 들어가다가 충격파 각만 주고
최대한 버티고 있고요. 그럼 레클리스도 옵니다.
오, 이거
아,
뒤로
비포도 오고요.
탐캐치 풀도 빠졌는데요.
이거 둘 다
빠졌다가 다시 치고.
한 명.
아니,
죽었어요.
네.
진짜 잘 싸우네요.
네, 여, 염의 그림자로.
와,
어, 물론
와, 그 와중에 갱플랭크가
근데 네. 삼육구가
네.
이 다음 셀프메이드가 잡고
잭팟
야, 유엔지아
아,
잭팟이 아니네요.
죽고요.
네.
네 명 아웃됐습니다. 현재 티에스. 빼내 상대편이 오는 것 같다.
똑똑하게 빼네요.
예. 그때 누가 물려주지만 않으면
네, 여기서 오른이 텔
어 그러니까
네, 텔포 가뒀다.
없을 때 어떻게든 열어보고
우리 팀 빨리 와.
근데 만약에 여기서 서포터 한 명만 잡아내는
네.
심지어 한 명도
그림이라면 그림이라면
오, 오래 걸리네요.
무슨
와. 왜요? 안, 아,
그림이
아니
진짜.
될 것도 안 되고
예.
어, 일단
그러면 지금 한번
그래서
이니시를 걸긴 했거든요.
네, 먹었거든요.
칼날비 탐캐치가
오리아나 먹었거든요.
아,
근데 이게 마무리가
오리아나를
근데 이게
되나요?
오히려 유엔지아가
네,
일단 탐캐치 죽고요.
네.
사거리가 너무 짧아요. 티에스
자, 카사.
애쉬는 지금 뛰어오는데 애쉬가 지금
와,
예?
뛰어오는데
그 머릿수도 안 됐군요. 포탄 따뜻하고요.
잡을
예.
따뜻하게 맞아주고 있죠.
딜이 안 나오죠.
일단 브이프가.
풀피 대명 어떡할까?
든든하게
네.
풀피 대명 이거 쫓아 아 어떡할 겁니까? 풀피 대명 욕 욕구 사용 사용입니다.
사용도 뺏기고요.
영혼 영혼도
그렇죠.
이거 여기서 또 무리 안 하면 되죠.
예
네.
구해야 됩니다.
예, 영혼도 네 나이트
본대.
이거 그냥 무조건 앞으로 뛰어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나 나이트 노출입니까? 나이트 애쉬고 넘어갔다 어떡할
아,
아, 앞으로 가야 돼요.
거예요?
앞으로 가야 돼요.
네, 한 번은
되면서
이것도
자
오른이 앞에 있어요.
오른이 저렇게 앞에 있으면
나이트는 와.
오른이 앞에 있어요. 오른이 그냥 금강불개입니다. 이게 지금
네, 그래도 스타만 걸렸는데 아 못 죽이네요.
종이에 맞고 또 살았어요.
네, 그리고 전부 다 구원해주고요.
구원으로. 와,
아,
아, 제키.
쫓아가면서
네,
오리아나 버프 받으면서 앞으로 치고 나가죠.
이러면
저 퇴로 차단도 가능합니다.
바로 막기 힘들어지죠.
아, 바론이 있죠 또.
누가 스틸해야죠.
딜 정말
삼육구가
하약통 작업했다가
빠르거든요.
네.
스틸해야죠.
아, 늦었습니다.
아,
이미 작업 시간이 작업 시작도 못해.
그렇죠. 어림없죠.
예, 작업 개시도 못했어요.
또 안 빼요. 또 안 빼요.
네,
오른이 안 죽거든요. 일단 여기도 또 따뜻하고.
어, 근데 또 빠져도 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브라움 앞에 다시 한 번 더.
아,
네, 이 맛에
와.
정말 잘하네요.
네,
완벽한데요.
아,
뺄 때 잘 빼고 딜도 잘하고 잘하네요. 정말 쉽게 이길 수 있는데 브이포 선수가 정말
그러게요.
네,
앞에서
어, 그래도
그냥 가뒀고요.
그래서 애쉬 너 점멸
네.
네,
없지?
딱 그거예요.
애쉬 끊었고, 네, 그쵸.
그리고 오른이 멀거든요. 오른이 멀어서 앞라인 없을 때는 또 얘기가 다르니까요.
예, 일 사였으니까 예,
이것만 조심하면 되는데 네.
프나틱은 지금 엄청 유리하니까.
예,
근데 네, 그래서 프나틱 계속 이렇게 그냥 끝까지 안 쳐요.
예. 자, 자 오른공, 자 화살까지.
그리고 탐캐치를
나이트도 위에서 눈치 보는 중. 일단 끌어들이고 있거든요.
네.
갱플궁 떨어지고. 근데 이
아,
아 그리고 이거 일
장로!
네, 네.
점 사
장로!
빠르게 먹을 것 같거든요.
장로, 장로 웨이치
아, 이러면
와,
먹었습니다.
밀고가 들어가면 밀고 들어가면 예.
오리아나 먹고 브레스도 가능합니다 이제. 네,
제킬러 떴어요.
최대한
네,
최대한 최대한 몇
노플이거든요.
그렇죠.
대만 긁히면
아,
브레스.
어!
와, 제키러브 아웃.
긁히면 그냥 소멸하거든요, 이거.
예, 그쵸. 바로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상륙.
네,
예.
이게 만약에 갱플랭크가 이거 지우기 전에 갱플랭크 잡아내거나 이니시 걸리게 되면 끝날 수 있어요.
네, 네.
네.
자, 제키러브 합류 삼육구.
갱플 궁 아직 없습니다. 어, 순간적으로.
아, 같이
어, 근데 걸려.
와.
먹어졌어요. 먹어졌는데 살아야죠.
앞쪽으로, 앞쪽으로
삼육구 전사 갱플 얘기만 하고 있었는데
장로라서
이러면 네.
네, 네, 아 장로죠.
장로라서 예, 버티지 못해요.
브레스, 예, 예,
미드 쪽에 또 상륙해도 이게 진짜
이
몸으로 막아주면서 오른이 그냥
이제는 뭐 그냥 미니언 없어도
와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양에서 한번 세레머니를
이 단 삼 단 보험이죠 그냥.
네, 넥서스 누가 칠 거야? 나는 나이트 잡을래. 지지.
지지.
네, 이 세트는 프나틱이 bottom 라인전에서부터 차이를 내면서 연이어 세트승을 가져갔습니다. 이번에는 티이에스가 애쉬를 보고 자르반을 뽑는 등 보다 호전적인 조합을 가져왔는데 재미를 보지는 못했어요.
네, 이제 재키러브 선수가 세나를 가져가면 캐리할 수 있다, 그런 식의 의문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 픽으로 세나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조합 파워를 내려고 이제 적의 뚜벅이 챔피언밖에 없으니까 자르반과 갱플랭크를 뽑으면서 궁 시너지를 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티이에스는.
그렇죠. 티이에스는 진짜 블루 일 픽에서 세나, 제- 재키러브 선수가 나 세나 주면 라인전 이겨 이러면서 어, 오리아나 보고 미드 주도권, 정글을 사 픽까지 내렸죠.
네, 네.
블루에서는 정글을 먼저 뽑으면서 오피 정글 챙기는 것 같은데 bottom gank mid 주도권, top에서는 글로벌 궁, 진짜 bottom을 위한 조합이었고 프나틱은 그러는 와중 오리아나 그리고 킨드레드, 그레이브즈 대신 그 다음에 오른 이 상체 조합이 완성된 후 애쉬 브라움, 어, bottom 쪽 라인전이 애매한데 근데 bottom에서 솔로 킬까지 나면서 티이에스의 방향과는 다르게 프나틱이 완벽하게 카운터도 치고 밸런스 있는 조합이 맞춰졌죠.
네. 그렇습니다. 프나틱의 bottom 듀오 애쉬의 화살은 멈추지 않았고 또 브라움의 방패는 뚫리지 않았는데요. 이 세트 주요 장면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bottom에서 사고가 크게 일어났습니다.
네.
프나틱은 top 라인도 버리고 아래쪽 게임을 하려는 티이에스 상대로 갱킹도 시도하면서 플레이를 많이 시도했지만 오히려 손해를 보는 장면입니다.
음.
그렇죠. 이제 끌어, 끌어들이면서 잘 티이에스가 반격을 시도했죠. 근데 연속해서 오는 갱킹에는 이제 반응을 못하고 이렇게 탐켄치가 계속 무너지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계속 파는 거예요.
네, 계속 켄치는 죽으면, 한 번 죽으면 계속 죽기 마련이거든요, 원래 챔피언이.
어.
와.
그래서 이제 전판에는 재키러브 선수와 이번 판에는 탐켄치가 이렇게 계속 많이 죽었네요.
그렇죠.
봇 듀오가 아쉽네요.
그리고 골고루 죽이는 게 아니라 한 명을 계속 죽이는 게 더 효율적으로 많이 죽일 수 있기 때문에 프나틱이 똑똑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점멸이 돌아오는 타이밍, 갱플랭크가 궁극기가 돌아온 타이밍보다 프나틱의 턴이 더 빨리 돌아왔던 기분이 드는 게임이었어요.
네.
그 조합도 이제 자르반과 갱플랭크를 하면서 잘 뽑았는데 마지막에 킨드레드가 나오면서 그게 좀 무산된 느낌이에요.
네.
아, 그렇죠.
킨드레드 궁극기에 이제 한 번에 죽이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 반격의 기회가 나왔고, 이렇게 프나틱이 일단 그리고 힐리상 선수 위주로 잘 풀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티이에스가 오리아나가 top에 있네. 그래서 아래쪽에서 플레이를 했는데 어, 오른을 잡는데 오래 걸렸고 그러면서 합류가 이어지면서
어, 브라움이 또 가고일을 세 명에게 키면서 안 죽습니다.
그렇죠.
세나가 또 탱커 잡기 좀 애매한 챔피언이고, 이렇게 또 위에서도 이득을 보면서 프나틱이 계속 이득을 보기 시작했죠.
그렇죠.
프나틱은 편하게 게임한 것 같고 티에스는 불편하게 그리고 급하게 게임을 하는 장면이 많이 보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탐켄치가 먹어요. 근데 따라오는 챔피언은 없고 오히려
아, 근데 네. 딜을 지원해줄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아
진짜 탐켄치만 두드려 맞는 한 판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브라움이 진짜 할 거를 다 해주는 느낌이에요. 오른 궁극기도 사일러스가 뺏는 걸 계속 맞고 이 장면이 이제 한번 티에스의 좋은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킨드레드고 함, 함께 없었고 킨드레드 궁극기도 없었고.
여기서도 전선이 밀리죠.
네, 이제부터는 애쉬의 성장도 세나와 비교했을 때 너무 차이가 벌어졌어가지고 딜 차이도 심각했고 앞라인을 먼저 녹이는 것도 이제 프나틱이 더 앞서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와,
아, 나오면서 이제 브레스로 죽게 되죠. <laughs>
어, 프나틱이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네.
와, 네.
놀랐습니다. 보면서.
맞습니다. 와. <laughs>
프나틱이 이런 경기력을 보여줄 줄 몰랐어요, 솔직하게.
그니까요.
네.
전반적으로 딜량도 다 앞서고 있고 그냥 압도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항상 서포터가 발이 풀리는 중후반부터 티에스 상대로 운영적인 측면에서 앞서 나가는 프나틱이 어, 티에스가 많이 조급한 것 같습니다.
음.
네.
특히나 지금 팔 강에서는 서포 차이가 좀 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네.
대비가 많이 됩니다. 네, 모쪼록 bottom 라인이 굉장히 바빴던 이 세트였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초반에 오 대 오 한타가 bottom 라인에서 열렸는데요. 원래 이렇게 빨리 오 대 오 한타가 열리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bottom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꼈던 밴 픽이었어요.
네.
양팀 다 인지했고 그거를 파려고 했습니다.
음. 킨드레드가 늑대를 먹으러 가다가 콜이 있던지 이렇게 돌아서 오는, 돌아서 한 번 더를 시도했고 그것에 이제 반응해서 호응해서 켄치를 잘 잡긴 했어요.
돌아왔어요. 음.
하지만 너무 블루 사이드 치중에 있었고 모든 플래시를 다 쓴 상태에서 티에스가 여기선 이득을 봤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제일 안 좋았던 건 저는 top wave라고 생각을 해요.
네.
갱플랭크와 오른 웨이브가 솔직히 오른은 오기 싫었던 웨이브 같습니다.
음. 그쵸.
그리고
이때 top에 핑이 엄청나게 찍히거든요.
네.
그래서 세 명이 뜁니다, 브라움이.
브라움 출동.
근데 아직도 갱플랭크는 bottom에서 서식하고 있었어요.
네.
그렇죠.
이 웨이브를 이용해서 갱플랭크를 한번 죽여서 좀 손해를 메꾸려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그것이 이제 통하지 않았고 브라움은 이제 그대로 bottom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네. 로스가 났죠.
그렇죠. 저는 뭐 프나틱이 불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지 않고 저렇게 웨이브가 오른이 굉장히 불편했는데도 top 쪽에서 다이브를 치려는 행동을 뭐 다 보여주기 위해서 보여줬는데 근데 갱플이 아래쪽에 있었습니다.
네. 네네. 음.
그래서
네.
아쉽네요.
힐리생 선수가 주사위형이 아닌지 갱플랭크 위치 체크 안 하고 top dive를 가려고 했던 모습이었던 것 같아서 재밌어서 뽑아봤습니다.
네. <laughs> 음, 그렇습니다.
네.
이 장면 이후에는 프나틱이 팀적 손해를 좀 봤는데요. 그래도 프나틱이 손해를 만회하고 또 승기를 굳혔던 것도 bottom 라인에서였습니다. 어, 사실 프나틱이 잘 싸우기도 했지만 티이에스가 조합의 강점을 잘 살리지 못했던 게 더 주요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먼저 오리아나 텔포가 없는 게 티이에스의 노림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힐리생 선수의 움직임과 티이에스의 포커싱이 잘 맞지 않으면서 이런 장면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게 좀 신기한 게 힐리생 선수는 위쪽 무빙을 하는 척 하면서 킨드레드 애쉬는 또 bottom을 가게 됩니다. 또 근데 이제 bottom에서 싸우고 있는 도중에 브라움이 좀 삼 대 일 마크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죠.
켄지의 궁극기가 일 레벨에 좀 짧긴 하지만 그래도 지원을 가면은 또 이상한 상황이 나올 수 있었고, 그것을 계속 브라움이 견제해서 너무 이제 브라움이 좀 화가 나게 플레이를 하니까 결국에는 브라움을 무는 모습이었지만 딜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러면서 top에 있었던 오리아나가 합류가 완성되었고 가고일이 또 주변에 적 챔피언이 세 명 있을 때 더 좋은 효율로 켜지기 때문에 어, 브라움을 잡을 수 있는 데미지는 안 나왔죠.
음.
특히나 원거리 딜러는 세나였고 정글러는 탱커인 자르반이었기 때문에 그 브라움을 잡는 동안에 프나틱의 모든 챔피언들이 합류가 완성되었고 그 후에는 오히려 티이에스의 노림수가 프나틱의 뭐 그냥 느리지만 빠른 그런 합류로 다 죽였습니다.
네.
음.
티이에스.
그렇습니다. 이렇게 브라움을 중심으로 좋은 플레이를 풀어갔던 프나틱이었는데요. 어, 프릴리오들 출신의 봇듀오가 활약했던 경기였는데 피오지는 누가 가져갔을지 이 세트 POG 공개합니다. 힐리생 선수죠.
와, 브라움으로 피오지를 받기 굉장히 힘든데 일단 이 각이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어. 네.
와.
이번에 힐 선수가 진짜 미친 플레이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오늘.
그렇죠.
bottom이 원래라면은 티에스가 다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 그냥 아예 정반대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계속.
네.
어, 그러면서 프나틱이 맵을 굉장히 넓게 쓰고요. 티이에스는 아래쪽만 쓰는 경향이 많이 보이면서 어, 서포터가 로밍을 다니면서 서포 차이를 많이 내면서 프나틱은 게임을 쉽게, 티이에스는 진짜 한 방향 뚫기로 가는 것 같은데 그 중심에는 힐리생 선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번 경기가 만약 결승전이었다면 진짜 힐리스 선수가 엠브이피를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오늘 경기력이 너무 좋네요, 지금.
어.
와, 그리고 플레이를 보시면 잘 안 느끼겠지만 티이에스가 굉장히 압박을 많이 받습니다.
<laughs> 네.
뭐 용을 먹을 때 갱플랭크 술통을 깨면서 짜증나게 한다든지 아래쪽 합류를 할 때 탐켄치를 계속 때리면서 시선을
음, 음.
음.
끈다든지 어, 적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괴롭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십오 분 킬 관여율 백 퍼센트.
아,
와.
초반 스노우볼의 핵심이었고 또 후반을 마무리하는데도 핵심이 됐었습니다. 어, 이렇게 된다면 모두의 예측을 깨고 지금 승부 예측이 단 한 명도 맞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네, 영 퍼센트인데 어, 프나틱이 이 세트 티이에스를 제압했습니다. 티이에스가 이대로 무너질 팀은 아닌데 과연 프나틱이 삼 대 영 셧다운 승리까지 가져갈 수 있을지 삼 세트 경기로 바로 확인해 보시죠.